안녕하세요 여러분. 저 지금 너무 어이없어서 우리 집 고양이 반응은 진짜 보여드리고 싶어요. 무슨 반응이냐면 좋아하는 캔하고 안 좋아하는 캔 차이. 와, 진짜 너무 심해요. 진짜 여러분 한번 봐봐. <laughs> 진짜 웃겨서 미칠 것 같아요. 지금 오후 6시인데 아침에 주는 캔 아직 먹지도 않았어. 봐봐. 먹으려면 하면 어떻게 될 건지. 완전 피하죠. 그냥 하루 종일 아무것도 안 먹고도 피해요. <laughs> 도망가요. 그래, 이제 이 자식 좋아하는 캔로 지형해보자. 와, 진짜. 이 왕자병 걸린 고양이. 저 지금 캔 찾으러 왔는데 귀여운 척 어진다. 아우. 그냥 이걸로 먹어보자. 자, 이거 열어보자. 봐라. 벌써 왔어. 벌써 왔어. 나 열어보면 바로 알 수 있어. 얘가 좋아하면은 어떻게 하는지. 일단 반 정도만. 와, 좋아하니까 바로 먹네. 봐봐. 안 좋아하는 거 있으면은 배고파도 안 먹어. 와, 좋아하는 거 먹는 거 봐라. 에이, 이 자식 진짜. 에이. 무슨 왕자병이야?
좋아하는 거 먹으니까 거의 안 남았잖아. 여러분 봤어요? 왕자병 있는 냥이 바로 이런 거야. 비싼 캔 줘도 안 좋아하면 한 입도 안 먹고 좋아하는 거는 깨끗하게 먹고 바로 도망간 거야. 진짜 누가 좀 고양이 말 좀 듣게 하면 좋겠어 진짜. 봐라. 도망간 거 봐라. 에이, 하여튼 고양이들이 왕자병 심해요. <laughs> 재밌게 봤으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켜고 우리 다음 영상에서 봐요. 안녕.